데이터 품질 관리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이것을 어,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조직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급변하는 환경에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데이터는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해주고 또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조직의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나 마이데이터 등을 통해서 데이터의 가능성이 충분히 검증되고 있고 에이아이 등 사 차 산업혁명에 있어서도 데이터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정부에서도 데이터댐 등을 통해서 데이터의 경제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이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데이터를 무작정 모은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사용 용도에 맞는 적정 수준의 품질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좋은 음식이 좋은 재료에서 나오듯 품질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데이터의 전략적 활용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품질 확보는 데이터의 전략적 활용에 있어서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하겠습니다. 데이터의 중요성을 모두가 강조하고 있지만 놀랍게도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품질 수준을 알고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데이터 품질 수준을 측정해 봐야만 잘된 것과 잘못된 것을 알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보완도 가능합니다. 데이터 품질 관리 컨설팅은 데이터 품질 관리 수준을 측정하고 어, 이를 통해서 발견된 어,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현실적인 어, 실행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것입니다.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래커는 측정되지 않는 것은 관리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데이터의 품질 관리 수준을 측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관리 체계를 확립하는 것이 데이터 품질 관리 컨설팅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데이터 품질을 측정해 보면 생각보다 많은 잘못된 데이터들을 발견해서 깜짝 놀라게 됩니다. 날짜가 잘못 들어가 있거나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될 항목이 누락돼 있거나 숫자가 들어가야 될 자리에 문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는 분석도 불가능하고 통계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품질 관리에서 어려운 점은 생각보다 많은 잘못된 데이터들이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데이터들을 이것을 발견한 사람이 직접 고칠 수는 없습니다. 이 데이터를 입력했거나 이 데이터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협의해서 고쳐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은 대개 삼 개월 이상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잘못된 데이터를 고쳐놨다고 해도 육 개월이나 일 년 후에 데이터 품질을 다시 측정해보면 또다시 많은 데이터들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데이터가 잘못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품질 관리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이것을, 어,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노력은 개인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기보다는 조직 전체의 어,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품질은 유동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활용하려는 목적이 변경되면 새로운 품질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품질 관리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시로 변경되는 데이터 활용 요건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 조직 내부에 품질관리 역량이 내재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급변하는 환경은 빠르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필요로 합니다. 정확한 데이터가 확보된 조직에서는 누구보다도 빨리 환경 변화에 대응해 나갈 수 있습니다. 반면 대부분의 조직에서는 의사결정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이를 정제하는 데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의사결정이 늦어지게 되면 결국은 경쟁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반면 품질이 확보되지 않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급하게 의사결정을 하다 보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한번 발을 잘못 들여놓으면 빠져나올 수 없는 루프로 들어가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데이터의 양이 아니고 질에 집중해야 됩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의사결정, 그리고 이를 통한 경쟁력 확보는 데이터 품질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